승준.
Good shot.
승준이 리바운드. <laughs> 가족하다 하나 꺼야 돼.
그렇지, 성환아! 나이스!
아, 누가 넣어줬지? 수빈이가 넣 수빈이가 넣어줬나?
성환이 놓아, 나, 나이스! 수빈이 어시스트.
맞지?
이번에는 실패 많았는데 사람들 못 넣었어.
우리가 수비가
야, 화이트도 가드가 얘기해줘야 돼. 뭐 말이 없어.
이영준?
이영준. 원영, 원영준 어딨지? 아, 저기구나.
승준이가 두 명이야.
<laughs> 놀랬어. 그렇지!
오, 종현이 어디? 종현이 어디?
성환이 알려주니까 한 번에 하네.
종현이 어디?
봐봐, 김모으지 말랬지? <laughs>
알았어.
그래. 골밑에서 가슴 아래로 내리는 건 자살행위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성환이도 간결하게 잘할, 잘할 수 있는데 왜.
아, 이거 우리 수비가 너무 안 된다.
들어보겠습니다.
어?
어, 나왔습니다.
아, 열한 시에 가는구나.
수고, 수고.
고생했다.
네.
오, 좋았어. 전력 이탈했어. <laughs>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이거 까비.
승준이 삼 점 실패.
유민이 좋아. 어우. 기대. 게스트.
승준이가 넣어줬다.
네. 원영준이었죠.
어, 원영준이 넣어줬다. 오메. 안 돼.
아이고, 쳤는데.
어, 좋아, 종현이. 어, 괜찮아.
승준이 실패. 승준이 실패.
종현이 실패, 종현이 실패.
종현이 공이.
응?
어, 실패는 아니야. 그냥 파울 되거든.
아, 그렇구나.
어.
파울이 올려야 되는 거야. 어, 뭐야? 그거 아니야? 나와, 나와. 삼, 삼 초야, 나와. 그렇지.
사 초, 삼 초.
파울 아니야? 종현아, 발이 바로.
성환이 이 점 실패.
<laughs> 까비, 까비.
맞, 맞지 않았나?
맞아, 맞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요? 아, 맞는 걸로 봤는데.
맞았어, 맞았어. 석진이 잘하고 있는데 왜?
다 적었냐?
네.
성환이 이 점 실패.
아, 성환이 이 점 실패 안 했어.
종현이 공이. 그 다음에 유민이 리바운드.
아, 어려워.
오.
유민이 리바운드까지.
방금 파울이에요?
정, 어, 방금 패스. 유민이는 저기 수비 리바운드까지 나오는 거야.
유민아, 부담 갖지 말고 넣어라.
부담 주기.
전에.
어? 아, 유민이.
종현이 공이.
오, 공이. 내가 종현이 데리고 온 이유가 있지.
승준이 이 점 실패.
이전보다 삼 점을 더 잘.
와.
아유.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손, 손, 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삼 점 잘 막았어. 수빈이 나이스, 수비.
잘했네.
어, 백보드. 아유.
수빈이 스틸.
그렇지, 성환이. 아유, 아깝다. 성환이 실패.
수빈이, 어, 성환이 스틸이고 성환이 실패.
뭐야, 어.
수빈이 스틸.
그 다음에 성환이 스틸.
성환이 스틸 또?
어.
스틸 또는 반말이고. <laughs>
<laughs> 야, 급한, 급하기 때문에 빨리 쏘자.
그렇지, 성환이. 아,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성환이 이 점 실패.
워, 워, 워.
오, 이 새끼 알려준 대로 잘하네. 바로바로.
아, 이거 우리 수비가 너무 안 좋네.
<laughs> 근데 사 대 사예요. <laughs>
<laughs> 응? 어, 이거는 작전이었다. <laughs> 좀 더 가까운 곳에서 공투입.
십 초, 십 초.
코빙. 아, 코빙하기 딱 좋았는데.
굿수비, 굿수비. 가자, 다 뛰어, 다 뛰어, 다 뛰어.
승준이 리바. 아까.
승준이요?
어, 리바 저기서 리바했어.
아, 언제 왔대?
수비 리바. 아, 아까지?
아우, 까비.
승준이 리바.
수빈아, 나와, 나와, 나와. 아예 나와. 그렇지. 그렇지, 유민이. 아이고, 들어왔다. 아이고.
오, 위험해.
삼 점 실패.
근데 수비 리바.
어, 승준이 삼 점. 와, 이거는 진짜 들어갔으면은 초절하다.
이것 봐요.
어, 나이스. 아이, 까비.
실패.
뭐야, 누구, 누가 삼 점 던진 거야?
성호, 성호.
성우 실패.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리바운드는 누가 한 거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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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렇지.
와, 오픈이다. 오픈인데 안 써, 승준이는.
오, 나패. 그렇지, 성환이 나이스.
승준이가 십, 상현이 이 점.
성환아, 올득점이다.
아하, 역시 당근과 채찍을.
드리블해, 드리블해.
올라가, 올라가.
칠 초.
살짝만. 그렇지. 굿수비. 좋아, 좋아.
사 초, 삼 초.
아이고야. 오, 나이스. 이 점 실패. 파울 누구지? 누가 파울한겨?
종현이 같은데. 종현이 파울이야 방금? 둘이 둘이 좀 봐주지?
파울.
네네.
어, 파울.
네?
<laughs> 누구 파울이야 방금?
어, 모르겠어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기대 실패. 자유투 두 개. 오, 성공. 게스트 어시스트 출성공. 진짜 점수가 어쩜 이래?
지는, 지는 깔싸움 같아.
혁준이 들어왔으면 끝났는데.
어디, 어디, 어디야?
화이트.
화이트? 방금 올려, 올리긴 했는데.
동현이 이 점 실패. 동현이 이 점 실패. 동현이 이 점 실패.
나이스!
동현이 파울.
잘하고 있어.
동현이 파울까지.
근데 저 친구 너무 모르, 모르는 건지 모르겠네. 안 보이는 것 같아. 서로가. 오케이. 동준이 파울.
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화이트 팀 파울 들어갑니다. 다음부터 팀 파울요. 왜 이래? 자유투까지 실패인데?
오.
전멸인데 지금? 우리한, 우리한테는 다행인데.
성 지금 성환이가 지금 올득점이에요 지금.
우리한테는 다행인데.
항상 잘할 순 없으니까 화이팅. 뭐야 왜 안 막어? 수비하자 수비. 빨라 빨라 천천히. 그렇지. 유민이 유민이 빈다 유민이 빈다.
오 초.
아이고.
아,
못 찍었디. 못 찍었디.
나이스. 까비.
이 점 실패 승민이, 유민이랑 동민이.
유민이가 지금 다 하고 있어.
수빈이 실패.
수빈이 실패. 저기 누구야?
승준이.
승준이가 공이에 이, 저 뭐야 이 점에 자유투까지.
승준이.
어. 그리고 수빈이는 어시.
가, 가, 가! 같이! 세 명이야! 왜, 왜 이래?
수빈이 어시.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아, 일 초.
잠깐 누구 누가 던진 거지?